2015년 11월 14일 저는 당시 여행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출장 업무를 마친 후 일주일의 휴가를 얻어 파리에서 며칠간 머물다 프라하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날 밤 식당에서 저녁을 먹고 있는데 사람들이 웅성대기 시작했습니다. 옆에 있는 테이블을 물어보니 파리에서 끔찍한 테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도 특정한 누군가를 죽인 것이 아닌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공연장에서 공연을 보다가 순식간에 죽음을 당했다고요. 저도 모르게 제 몸에 털이 쭈뼛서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사고가 일어난 지역 중 하나는 제가 당시에도 지나친 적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밥을 대충 먹고 서둘러 호텔에 들어가 방 안에서 뉴스만 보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후에도 저는 유럽에 갈 일이 몇 번 있었는데 제가 가야 할 날과 간발의 차이로 가기 전에 사고가 나거나 나온 후에 사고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탄불의 공항을 경유해서 독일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가기 3달 전쯤 이스탄불 공항에서 사고가 일어났고 제가 베를린과 프랑크푸르트를 거쳐 한국에 들어오고 나니 다시 한번 베를린에서 테러가 일어났죠. 전 세계가 공포에 떨었고 그해 여행업계는 눈에 띄게 유럽에 가려는 여행객이 줄어든 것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비행기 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행기 사고는 한번 추락하면 생존자가 나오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비행기 사고에 대한 뉴스를 접하고 나면 비행기가 조금만 흔들려도 엄청난 공포감에 사로잡히게 되죠. 그럼 이제 데이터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2016년 전 세계 사망자 가운데 테러로 인한 사망자는 0.05%입니다. 그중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서구권 나라에서 일어난 사망자는 0.05%의 20%, 0.01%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대부분의 사망자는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나이지리아, 파키스탄, 시리아 5개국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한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파리, 베를린, 니스에서 일어난 테러 사건은 며칠에 이어 언론의 대대적인 관심을 받지만 다른 식으로 피해를 받은 사건은 다뤄지지 않거나 매우 적게 다뤄집니다. 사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음주운전자의 손에 사망할 위험은 테러리스트 손에 사망할 위험보다 훨씬 더 높은데 말이죠. 2016년 총 4천만 대의 상업항공기가 목적지에 무사히 착륙했습니다. 이 중에 치명적 사고를 당한 항공기는 단 10대에 불과합니다. 전체 항공기 가운데 0.0000025%입니다. 언론이 언급하는 항공기는 10대입니다. 무사히 착륙한 항공기는 뉴스거리가 되지 못하기 때문이죠. 뉴스에서 어제 뉴욕을 출발한 KE001편이 인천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라는 뉴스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테러와 비행기 사고로 인한 죽음은 분명히 일어나서도 안 되고 너무나 끔찍한 일들입니다. 사건이 일어난 뉴스만 보면 세상은 갈수록 종말로 치닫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접하지 못하는 좋은 소식들, 예를 들면 비행기가 무사히 비행을 마쳤다는 사실들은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런 뉴스는 흔히 말해 팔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론들은 번번이 일어나진 않지만 공포감을 느낄 만한 소식들을 훨씬 더 많이 다룹니다. 항공기 사고, 살인, 방사성 물질 유출, 테러, 자연재해 등으로 죽은 사망자를 모두 합쳐도 연간 총 사망자의 1%를 넘지 않지만 여전히 모든 언론의 집중적 관심을 받습니다. 이렇게 같은 소식을 반복해서 듣다 보면 사람의 뇌에는 확증 편향이라는 비합리적 본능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런 확증 편향이 더 많이 생길수록 우리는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기 더더욱 어려워집니다. 2009년 신종플루가 발병하면서 공포가 세상을 뒤덮었습니다. 발병한 2주간 수천 명의 사망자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간 결핵으로 사망한 사람의 숫자는 6만 명이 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이 신종플루를 죽게 될까봐 공포에 떨었지만 그 누구도 결핵으로 자신이 죽을 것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상을 오해하는 이유는 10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비합리적인 본능을 갖게 되는지, 그리고 이런 사고를 어떻게 합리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면 책 팩트풀니스를 읽어보세요. 나를 바꾸는 시간 셀프메이드, 구독하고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보세요.